알았어. 잠시만, 잠시만. 여기라 뭐 할 수 있는 건 없지? 오케이, 알았어. 거기로 떨어져 내려주지. 에이씨. 하나, 둘, 셋. 점프. 오케이, 됐다. 핫! 하하, 어떠냐? 이런 방법도 있지롱. 올라가지 마. 아, 또 벽돌 없애네. 근데 여기로 가라 했으니까 새로운, 예, 여기서 문제를 풀 수 있는. Oh my god, 여기잖아. 집중하고 있지 않다면 주변에 있는 걸 다 잃을 거다. 근데 처음 있는 공. Wait a minute. 하씨. 아, 이 게임 진짜 왜 이러니. 아이고. 고문을 한다, 고문을 해. 오케이. To get past the problem. 아, 지금 이런 식의 문제 던져줄 때마다 지금 엄청, 개발자를 욕하고 싶으면서도, 야, 진짜 대단하네요. To get past the problem, you may just need to keep pushing through. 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밀고 나가야 할지도 모른다. 잠시만, 밀고 나가야 돼? 예, 이거 그런 식으로 답을 던져줄 것 같진 않네요. 오케이, what the. 막 점프하면 계단 사라지는 거 아니겠지? 혹시라도. 핫. 오케이. 잘못 봤나? 벽들이 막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긴 또 뭐가 있을까나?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인가? 아닌 것 같은데. 저 그림을 보고 싶은데, 아, 나의 호기심이 저를 망치군요. 이거 다시 또 와야 된다. Shit. 뭐라 해야 되고 있어. Getting where we may. 아, 가고 싶은 곳을 가기 위해, 아, 계속 그 얘기네요. 물 좀 마셔야 되겠다. <clears throat> 제 잔재주를 좀 부려야 할지도 모른다 얘기하고 있죠. 양옆에서네? 오케이, 그냥 돌파해보자. 오케이. 아하! 그렇군요. 알아서 그냥 다시 올 수 아닌데? 여기는 아까 거기잖아. 아유, 올라가야 된다잖아. 이거 다시 내려가야 돼. 이래서 이젠 잔재주를 좀 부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군요. 한 다음에 바로 해서 바로 앞으로 계속 계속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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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맞는데 앞으로? 여기 아까 저 위쪽까지 올라가는 게 보였는데 저게? 차라리 핫 시 안 되네. 오케이, 보고 있자, 보고 있자. 점프. 튄다, 튄다. 아, 좀만, 좀만 더. 아, 씨. 다시, 다시, 다시. 뭐 놓치고 있는 건 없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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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핫, 점프. 아, 점프를 해야 돼, 점프를 해야 돼, 점프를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점프를 해야 돼. 점프! Yes! Oh, thank you, thank you. If you aren't paying attention, you... 아, 여기 거기잖아. 이건 뭐지? 그냥 뛰어들므로 인해서 더 높은 곳으로 향하게 할지도 모른다. 응? 아닌데? 그냥 뛰어든다라. 그냥 뛰어든다라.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지? 점프를, 아, 맞다. 여기도 위로 갈 수 있잖아. 점프를 해야 되겠네. 오케이, 점프 준비. 점프, 점프! Yes! 저 그림, 새로운 그림 아니었죠? 예. 아하! 아하! 어허! 뭘까? What we done before may impact what we can do next. 우리가 예전에 했던 것이 현재 우리에게 영향을 줄지 모른다. 과거가 우리를 그러고 보니 여기 왔던, 제가 지금 여기서 왔죠? 그러니까 벽돌이 여기 하나 들어있는 걸 테고, 이거 빼면은 저게 닫히고, 여기다 넣으면 저게 열리고, 여기 이거를 빼내면 저게 닫히고, 여기다 넣으면 이게 열리고, 여기 구슬이 하나 더 필요하구나. 여기 거기잖아. 에이씨. 잠시만. 아하! 아하! 가, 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구슬이 필요하잖아. 세 개가 더 있어야 돼. 여기서 저 두 개, 아, 하나밖에 못 빼겠구나. 그리고 실수로 하나 빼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되네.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여기가 네 개고 이거 하나란 얘기네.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자. 진정. 오. What? 왜 escape?
아, 현재 집중한다면 나중을 위해 대비가 안 돼 있다라고. Gotta be kidding me. Okay, then escape를 눌러서. 와우. 벌써부터 정신적으로 힘들어 하다니. 오케이, 여기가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이제는 여기에 총이 있다는 거 기억해 두고요. 초록색 총. 충분히 조각이 없다. 혹시 escape를 누르면 조각은 유지가 되나? 아, 여기 떨어지는 데고. 아까 그 조각 엄청 많이 있던 데가 어디였지? Skinning a cat, Logic 101, There's no way in. Fly. 너 이거 뺏을, 역시 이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구슬 충당하고 escape를 눌러서 나갔다가 다시 한번 와보면 안 되네. Shit. 저기는 총을 얻으러 가는 데고, 아, 즉 바깥에서부터 구슬 벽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기서부터 와야 되나? 아닌데 저긴 입구 자체가 아니잖아. 일단 어떻게 들어왔는지조차 모르게 됐고. Skinning a cat. 일단 여기 왼쪽 walk에서 왼쪽? 왼쪽으로 갈 수 있다고? 일단 구슬 좀 어? 너 왜 못 먹어? 그리고 너 여기에 이런 게 있었나요? 계속 보고 있으면은 다쳐! 그만 봐. 와, 안 다치네. 징그러운 자식 같으니. 오케이. 그리고 이런 게 있구나. What the hell? Patience. 아하. 기다리면은 충분히 보상, 나름의 보상이 있다는데 이건 또 뭔고? 일단 초록색이 두 개인 거 봐선 예, 제가 여기 풀 수 있는 퍼즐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초록색이 두 개가 됐네요. 열어볼까? 하나. 아하. 레이저를 건들고 있으면은 예, 그러면은 정중앙에 놓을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구슬이 하나 더 필요하네. 구슬이, 벽돌이. 벽돌 무한 생성. 따라라라라. 그 up? 여기가 그 아래층이었나 보네요. 뺏을 수 있는 데가 없구나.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거겠죠. 이씨. 다시 여기 escape를 누르게 되면 맵은 볼 수 있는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게 진짜. 하. 오케이. 화살표 너의 말을 또 듣도록 하지. 후회할 것 같지만 말이야. 점프, 윙, 점프, 윙, 점프. 그냥 올라간 다음 뛰어내릴까 그냥. 제대로 안, 됐다 됐다. 이렇게 다시. 아이씨. 이동이 너무 빨라, 움직임이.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 일단 구슬을 이용하지 못하게 만들어놨고, 여기서 빼, 하. 혹시 여기 밑에 아닌데. 확실히 흠이다, 흠. 여기는 뭔가 길이 열려있잖아. 혹시? 와, 여기다 설마 막 계단, 이게 V자 계단 아닌데? 불가능한데 여기서 뺄 수 없나 얘네? What the fuck? 아하. 일단 갈 데가 없다 보니까 시도를 해보죠. 노가다의 진수다 진짜. 아, 무슨 수열 공식 풀 때 하나하나 숫자들 끼워 맞춰보는 것처럼 이 바닥 전체를 <laughs> 미친 짓이야. 게다가 구슬 자체가 다 안에 여기 갔을 때 있어야 되잖아. 이거 저 끝까지 갈 수 있는 구슬을 계속 왜 구슬이라 하지? 그만! 벽돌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이거 안에 혹시 통과하고 나서 떨어진, 아니냐 씨. 여긴 또 뭐가 있나? 아, 뭐, 아이고야. 저긴 아닌 것 같고. 눈알탱이 빙글빙글 도는 거고.
여기 지금 안 왔던 데가 아닌데? 왔던 데인데 여기? 알아서 리셋이 되네요. 뭐 escape를 누르다 보니까. 아하. 이야, 여긴 노란색 총이 있네요? 하. 초록색 총, 노란색 총, 뭐 파란색 총, 아주 뭐. 아, 구슬 사라지게 만드는 거. 아, 계속, 아, 맞아. 그리고 보니 여기를 생각 안 했네? 이걸 뭐 레이저를 없애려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가능한가? 게다가 이 안에 있는 것까지 어떻게 맞춰요? 속임수일라나? 한번 그래도 해봐야 되겠죠? 어이구. 이런 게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하겠다고 했으니. 아! 된 것 같았는데? 다시. 하. 제 자체적으로 되지 않도록 지금으로서 해답이 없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것 같네요. 아이고. 아, 어디가 해답인 거니? 지금 벽 뒤에 붙는 거야? 아니면